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 글 쓰실 때 아주 유용한 블로그 템플릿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블로그의 최신 글을 하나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블로그에 글이 보이고 아래로 내려볼게요. 템플릿 바로가기 링크와 안내사항 그리고 마지막에 블로그에 대한 정보와 바로가기 링크 보이실 거예요. 링크를 클릭하면 해당 링크로 바로가기를 설정해 두었어요. 블로그를 하다 보면 이렇게 소개해야 할 링크와 바로가기 링크를 넣어야 하는 일이 많은데요. 글을 쓸 때마다 넣으려면 굉장히 번거롭겠죠. 그래서 반복해서 쓰지 않아도 템플릿이란 걸 만들어서 글을 쓸 때 자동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줄 거예요. 내 블로그의 글쓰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 창이 열릴 거예요. 보통은 제목을 써주고 내용을 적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글을 다 쓴 다음 소개하고 싶은 바로가기 링크를 넣어주게 돼요. 하지만 같은 내용을 번거롭게 쓰지 않고 템플릿을 만들어주면 글쓰기가 좀 더 수월해집니다. 오른쪽 끝에 템플릿이란 버튼이 있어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추천 템플릿과 부분 템플릿이 보이는데요. 하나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템플릿에 있는 내용이 글쓰기 창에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글과 사진 부분은 내가 쓰고 싶은 내용과 새로운 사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이 있다면 내 블로그 컨셉에 맞게 수정해 두시는 방법도 좋아요. 내 템플릿 부분을 클릭해 보니까 제가 미리 만들어둔 템플릿이 두 개 있습니다. 블로그 하단 배너를 클릭해 보니 방금 블로그 글 아래에 있던 배너가 보입니다. 이렇게 미리 템플릿을 만들어두면 글을 쓸 때 하단에 들어가는 내용을 반복해서 쓸 필요가 없게 되는 거예요. 다른 템플릿을 클릭해 볼까요? 이 템플릿에는 제가 블로그에 자주 사용하는 링크와 공지사항 같은 걸 넣어두었어요. 자주 써야 하는데 매번 쓰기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템플릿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니까 편하더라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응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맞는 템플릿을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처음부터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블로그 로고를 넣기 위해서 먼저 백에 백 사이즈의 미니 로고를 만들어 주셔야 해요. 캔바에 로그인 후 디자인 만들기에서 맞춤형 크기를 백에 백 사이즈로 해서 새 페이지를 열어줍니다. 내가 기존에 만들어둔 로고가 있다면 복사해서 가져오셔도 되고 여기서 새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저도 최근에 로고를 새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고 사이즈와 위치를 잡아주겠습니다. 배경의 색상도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주고 저장을 해줄게요. 미니 로고는 사이즈가 아주 작기 때문에 단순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내 블로그로 돌아와서 글쓰기를 클릭해줍니다. 제목에는 블로그 하단 배너 예시라고 적어줄게요. 내용 부분에는 위에 구분선을 클릭해서 가장 긴 선으로 하나 넣어줄게요.
세로 글을 쓸 때 이 선 위에서 글을 쓸 수 있게 구분해 두는 거예요. 그리고 선 아래 배너가 되어줄 부분은 위쪽에 있는 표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세 줄씩 보이는 표가 만들어집니다. 임시로 만들어진 표인데요. 여기서 행과 열의 개수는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요. 저는 열을 두 칸만 사용할 거라 마지막에 있는 열을 드래그해서 삭제 버튼이 보이면 눌러서 지워줄게요. 행 부분도 아래 보이는 두 칸을 드래그해서 삭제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열이 두 개만 있는 표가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 칸을 클릭해서 위에 사진 첨부를 누르고 조금 전에 만들어둔 미니 로고를 불러올게요. 그리고 엔터를 쳐서 내 블로그의 닉네임을 적어줍니다. 다시 엔터를 쳐서 블로그 소개글을 적을 건데요. 이 부분은 새로 작성해 주셔도 되고 내 블로그에 있는 소개글을 복사해 와도 돼요. 저는 복사를 해올게요. 글자의 크기는 원하는 크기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 폰트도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소개글을 한 줄씩 띄워줄 건데요. 앞쪽에 이렇게 보이는 기호는 위에 특수문자 열기를 클릭해서 일반 기호 중에 마음에 드는 기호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호를 쓰고 소개글을 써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옆쪽 칸을 클릭해서 바로가기 링크라고 써줍니다. 옆에 화살표 모양을 방금 특수기호 부분에서 골라줄게요. 그리고 엔터를 쳐서 아래 바로가기 해주고 싶은 사이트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바로가기 링크 부분은 구분하기 위해서 글자 배경색을 바꿔줄게요. 네모 안에 T자가 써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글자의 배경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사이트 이름을 유튜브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제 유튜브 링크를 복사해와서 글씨를 드래그해주고 위에 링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주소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복사해온 주소를 넣어주고 엔터를 쳐줍니다. 글자에 링크를 넣게 되면 이렇게 글자가 파란색으로 바뀌고 밑줄이 생기게 됩니다. 다른 바로가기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링크를 걸어주시면 돼요. 저도 임의로 링크를 넣어볼게요. 링크가 다 걸리면 이렇게 모두 파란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정렬을 아래로 맞추기 위해서 바로가기 링크 앞에서 엔터를 쳐서 왼쪽과 비슷한 위치로 내려줄게요. 표 부분 색상도 추가하거나 바꿀 수 있는데요. 표를 클릭하고 위에 페인트 모양 버튼을 클릭해서 표의 배경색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색을 넣을 수도 있고 표의 테두리의 디자인과 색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표 스타일을 열어보면 다양한 표 스타일이 있어요. 여기서 원하는 디자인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완성이고요. 마지막에 색깔이 있는 배너를 넣어볼 건데요. 제가 나눔선 이미지를 만들어서 공유하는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다운로드 하셔서 여기서 하나 골라서 사진 첨부를 해주셔도 되고 방금 보여드렸던 표 만들기를 하셔서 표를 한 줄만 만들고 색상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편한 방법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디자인이 다 되었다면 오른쪽에 내 템플릿에서 현재 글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템플릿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저장이 되었다면 나가기를 해주고 다시 글쓰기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방금 글을 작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 중인 글이라고 보이는데요. 취소를 누르고 새 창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 창이 열리면 오른쪽 템플릿 클릭하고 내 템플릿에서 방금 만든 하단 배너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제목을 바꿔주고 내용을 써준 다음 블로그 글을 게시하면 되겠죠. 만약 저처럼 공지사항 같은 안내를 넣어야 한다면 행을 두 칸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표를 불러와서 필요 없는 열과 행 부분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목과 내용을 적어주고 위쪽에 목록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점이나 번호를 매길 수 있어요. 이제 응용하셔서 본인의 블로그에 필요한 내용으로 템플릿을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